홈팀 보되글림트 포메이션은 사 삼 삼이며 블롬베리는 전방에서 볼을 지켜내며 하프라인 이후 공간에서 연계 능력을 발휘한다. 하우겐은 좌측 라인을 기반으로 드리블 돌파와 커트인 전개의 강점을 보이며 베르그는 중원에서의 활동량과 패스 분배 중심 자원이다. 보데글림트는 기본적으로 점유율 유지와 측면 전개에 능하나 파이널 서드 진입 이후의 결정력에서는 불안정한 흐름을 반복 중이다. 전체적인 점유율은 유지되지만 슈팅으로 마무리되는 공격 루트가 단조로워지는 순간 경기 흐름이 급격히 둔화되는 경향이 있다. 원정팀 브란 포메이션은 사 삼 삼이며 헤게보는 제공권과 포스트 플레이를 병행하는 전방 자원이다. 피네는 측면에서의 침투와 드리블이 위력적이며 콤비그는 박스 근처에서의 연계와 이선 침투 타이밍이 뛰어난 선수다. 브란은 볼 점유율을 유지하는 동시에 파이널 서드에서의 침투 전개가 매우 정교한 팀이다. 특히 중원에서의 패스 흐름이 유기적으로 연결되며 측면과 중앙을 동시에 공략하는 복합 공격 구조가 효과적으로 작동하고 있다. 브란은 점유율뿐 아니라 전개 완성도에서도 상대를 압도할 수 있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보데글림트는 측면 전개에서의 장점은 있지만 결정력 부족으로 인해 흐름을 끝까지 밀어붙이지 못하는 한계를 드러내고 있다. 이 매치는 브란의 침투 패턴이 경기 흐름을 장악하며 결과를 가져올 가능성이 높다. 홈 마멜로디 선다운스 포메이션은 사 이 삼 일이며 레이너스는 중원에서 탈압박과 짧은 패스 연결에 강점을 가진 자원이다. 리베이로는 전방 압박과 이선 침투에 능하며 볼 소유 후 속도감 있는 전개가 특징이다. 아서 세일즈는 박스 근처에서 연계와 마무리를 동시에 수행하는 스트라이커지만 제공권 싸움에서는 한계를 보인다. 전체적으로 수비 라인의 조직력은 준수하지만 하프스페이스와 측면 공간에 대한 커버 속도가 느리며 빠른 윙어를 상대로는 수비 간격이 무너지는 전개 흐름이 반복되고 있다. 원정팀 도르트문트 포메이션은 삼 사 삼이며 기라시는 박스 안에서의 위치 선정과 마무리에 능한 정통 피니셔다. 아데에미는 클래식 윙어 스타일로 측면 터치라인을 따라 돌파하며 cutback 패턴을 자주 시도하고 있으며 사비체르는 중원에서 탈압박과 볼 배급 그리고 세트피스 상황에서의 킥 능력까지 모두 보유한 자원이다. 기라시 아데에미 조합은 측면을 흔들고 중앙에서 마무리하는 정형화된 공격 패턴을 통해 안정적인 득점 루트를 만들어내고 있다. 마멜로디의 수비 구조가 좌우로 벌어질 경우 cutback과 문전 슈팅 패턴에 대한 통제가 매우 어려울 수 있다. 도르트문트는 cutback과 마무리 조합을 중심으로 공격 전술이 체계화된 팀이며 마멜로디는 압박 대응과 수비 간격 유지에서 한계를 노출하고 있다. 이번 경기는 전개 완성도와 공간 활용 능력 모두에서 도르트문트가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높다. 홈팀 인터밀란 포메이션은 삼 오 이며 라우타로는 문전에서의 위치 선정과 골 결정력이 탁월한 최전방 자원이다. 에스포시토는 활동량과 연계 플레이에 강점을 지니고 있으며 바렐라는 중원에서 mezzala, 무브먼트를 통해 측면 공간을 공략하는 전술 핵심축이다. 인터밀란은 쓰리백을 기반으로 한 안정된 수비 구조를 유지하며 중원에서의 숫자 우위를 바탕으로 경기를 장악하는 스타일을 구사한다. 공격 전개 시에는 바렐라가 측면 하프스페이스로 침투하며 수비 라인을 흔들고 라우타로는 페널티박스 안에서 마무리를 시도하는 명확한 구조를 보여준다.
특히 볼 전개 속도가 빠르고 세컨드볼 회수율이 높아 상대가 수비 블록을 정비하기 전에 기회를 만들어내는 장면이 자주 연출된다. 원정팀 우라와레즈 포메이션은 사 이 삼 일이며 마스오는 전방에서 침투 타이밍이 좋은 자원이며 마테우스 사비우는 좌측에서의 드리블 돌파가 특징적이다. 와타나베는 중원에서 수비 전환과 전개를 담당하지만 탈압박 능력에서 다소 기복이 있다. 우라와는 수비 시 빠르게 블록을 구축하려는 움직임은 있으나 측면과 중앙 간 간격 유지에서 흔들리는 장면이 반복되고 있다. 특히 페널티박스 측면 공간의 커버 능력이 떨어지며 하프스페이스 노출이 자주 발생한다. 공격 전환 시에도 역습 루트가 단조롭고 세컨드볼 연계에서 집중력이 떨어지며 공격 템포가 자주 끊긴다. 후반 체력 저하 구간에서 수비 커버 타이밍이 늦어지는 현상이 자주 발생하며 집중력 저하로 인한 실점 빈도가 높다. 인터밀란은 전술적 완성도와 공간 창출 능력에서 확실한 강점을 보이며 우라와는 수비 전환과 커버 능력에서 반복적인 문제를 드러내고 있다. 공간 배치, 압박 전개, 침투 루트 등 전술적 핵심에서 인터밀란이 모든 면에서 유리한 위치에 있다. 실점 패턴이 반복되는 우라와에게 이번 매치는 수비 대응 면에서 큰 시험대가 될 것이다. 홈 플루미넨시 포메이션은 사 삼 삼이며 에베랄도는 전방에서 민첩성과 득점 감각을 모두 갖춘 자원이다. 카노비오는 측면에서의 빠른 돌파와 크로스 타이밍이 뛰어난 자원이며 마르티넬리는 중원에서 탈압박과 패스 조율에 능하다. 플루미넨시는 하프스페이스와 중앙 침투 루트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전술을 구사하며 공격 전개 시에는 양 측면 풀백의 오버래핑과 전방 삼 인의 유기적인 움직임으로 공간을 열어간다. 중앙 미드필더들은 템포 조절과 압박 회피 능력이 뛰어나며 수비 전환 시에는 간결하고 촘촘한 수비 라인을 유지하는 편이다. 원정팀 울산 포메이션은 삼 오 이며 에릭은 전방에서 빠른 움직임과 연계 플레이에 강점을 보이는 유형이다. 엄원상은 측면 침투와 뒷공간 침략에 강하지만 고립 상황에서는 존재감이 줄어드는 단점이 있다. 고승범은 중원에서의 왕성한 활동량과 전방 패스 능력을 갖췄으나 압박 상황에서의 판단 속도는 기복이 있다. 울산은 최근 쓰리백 전환 이후 수비 조직력이 급격히 불안정해졌으며 마멜로디전에서도 실전 적응에 실패했다. 정우영과 김영권의 민첩성 저하 그리고 서명관의 부상 이슈가 더해지며 수비 라인은 매우 불안한 흐름을 보이고 있다. 특히 수비 간격 조율과 하프라인 수비 전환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상대 공격 전개를 막아내지 못하는 모습이 반복되고 있다. 울산은 쓰리백 전환 실패와 수비 리더진의 체력 저하, 핵심 수비수 이탈이라는 삼중고에 직면해 있다. 반면 플루미넨시는 조직적인 압박 구조와 탄탄한 전술 흐름을 바탕으로 경기 흐름을 통제하는 능력이 우수하다. 전체적인 전력 구성과 현재 팀 밸런스를 감안하면 플루미넨시 우세는 매우 확실한 방향으로 이어질 수 있다. 홈 퀴라소 포메이션은 사 이 삼 일이며 카스타니어는 직선적인 돌파와 스피드를 앞세운 측면 옵션이다. 바쿠나는 이선 중앙에서 탈압박과 롱패스 시도에 강점이 있지만 압박 대응에서는 약점을 드러내는 자원이다. 마가렛은 공수 밸런스보다는 공격적인 움직임에 집중하는 윙백 유형으로 뒷공간 노출이 잦다. 퀴라소는 전체적으로 라인 간격 유지가 흔들리는 모습이며 하프라인 부근에서의 압박 회피 능력은 떨어지는 편이다.
수비 전환 시 대응 속도와 대인 방어의 집중력이 불안정해 강한 압박을 받는 경기에서는 실점 가능성이 빠르게 올라간다. 원정팀 캐나다 포메이션은 사 이 삼 일이며 레리는 침투 타이밍과 슈팅 정확도 모두 갖춘 최전방 공격수다. 아메드는 이선에서 좁은 공간을 활용한 패스와 연계에 능하며 순간 가속을 통한 돌파도 가능한 자원이다. 오소리오는 중원에서 압박을 주도하며 볼 소유 후 템포 조절과 공격 전환에 깊이 관여하는 핵심 미드필더다. 캐나다는 약체를 상대로는 전방부터 압박을 시도하며 탈취 직후 빠른 슈팅으로 이어지는 공격 패턴을 유지하고 있다. 특히 상대 진영에서 높은 위치에서의 볼 탈취 비율이 높고 공격수가 아닌 미드필더들이도 슈팅 포인트에 자주 진입하는 전개를 보인다. 캐나다는 전방 압박과 템포 전환에서 확고한 전술 구조를 바탕으로 경기를 장악할 가능성이 높다. 퀴라소는 수비 조직력과 압박 회피 능력에서 취약한 흐름이 반복되고 있어 점수차가 벌어질 여지가 큰 경기다. 결국 전술적 완성도와 압박 강도 차이가 경기 결과를 좌우할 핵심 요소가 될 것이다. 홈 리버플레이트 포메이션은 사 삼 삼이며 드리우시는 최전방에서의 움직임과 볼 지켜내기에 능하며 콜리디오는 측면에서 터치라인을 따라 파고드는 침투에 강점을 지닌 자원이다. 카스타노는 중원에서 볼 배급과 수비 커버를 병행하지만 창의적인 전진 패스에서 영향력은 제한적인 편이다. 리버플레이트는 중앙에서 짧은 패스를 주고받으며 전개하는 빌드업 흐름을 유지하지만 공격 루트는 측면 침투를 통한 하프스페이스 진입이 거의 유일하다. 세컨드볼 회수율과 템포 조절은 준수하지만 상대 박스 근처에서 마무리 완성도는 기대치를 밑도는 경향이 강하다. 후반에 투입될 벤치 자원들도 뚜렷한 활력을 불어넣기 어려운 구성이라 전체적인 공세 유지력이 떨어지는 흐름이 자주 나타난다. 원정팀 몬테레이 포메이션은 삼 오 이며 오캄포스는 드리블과 컷인에 능하며 베르테라메는 측면과 중앙을 오가며 유기적인 연계 플레이에 가담한다. 카날레스는 중원에서 빌드업 시 점유율 유지에 기여하지만 박스 앞에서의 결정적인 패스를 공급하는 역할에서는 다소 기복이 있다. 몬테레이의 공격 전개는 대부분 이 대일 원투 패스를 중심으로 한빠른 패턴 플레이에 집중되어 있다. 하지만 이외의 공격 전환 루트가 극단적으로 부족하고 좌우 전환이나 세컨드 플레이에서 창의성이 거의 나타나지 않는다. 전반적으로 하프스페이스 침투 외에는 상대를 흔들 수 있는 요소가 적고 세트피스나 크로스의 위협도 제한적이다. 후반 depth에서도 뚜렷한 변화 카드를 찾기 어렵고 전술적 유연성 부재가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더 두드러진다. 공격 전개 루트의 단조로움과 후반전 전술 카드의 부재는 이번 매치업의 가장 큰 공통 약점이다. 수비적 집중력은 유지되나 공격 흐름이 반복되면서 흐름을 주도할 팀 없이 평행선 전개가 될 가능성이 높다. 무승부 가능성이 가장 설득력 있는 시나리오다. 홈 온두라스 포메이션은 사 일 사 일이며 쿠이오토는 제공권과 포스트 플레이에 능한 최전방 자원이다. 로페스는 중원에서 넓은 활동 반경과 템포 조율 능력을 겸비하고 있으며 수비 커버도 안정적인 편이다. 로자노 콜로는 이선에서 과감한 전진 패스와 페널티박스 주변 슈팅 시도에 능한 공격형 미드필더다. 온두라스는 일 차 압박 이후 곧바로 하프라인 전방으로 진입해 점유율을 끌어올리는 전략을 구사하고 있으며 측면에서의 빠른 크로스 전개와 박스 안 공중볼 경합에서 우위를 점하는 장면이 자주 연출되고 있다.
원정팀 엘살바도르 포메이션은 사 이 삼 일이며 브라이언 장은 침투와 마무리에 비해 연계 플레이에서 기복이 있는 유형이다. 오르티즈는 중원에서 수비 집중도는 높지만 전방 전개 시 방향 전환과 전진 패스가 제한적인 자원이다. 오르다스는 측면에서 드리블 돌파에 나서는 경우가 많지만 볼 소유 시간 대비 효과적인 결과가 적은 편이다. 엘살바도르는 점유율 운영보다는 수비 라인을 내리고 전방 압박을 간헐적으로 사용하는 보수적인 전술을 구사하고 있다. 공격 시에는 단순한 패턴과 예측 가능한 전개로 인해 상대 수비를 흔드는 데 어려움을 겪는 모습이다. 온두라스는 박스 근처에서의 전개와 결정적인 세컨볼 공략에서 조직적인 운영을 이어가고 있다. 엘살바도르는 수비 중심의 전술로 인해 공격에서 위협적인 장면이 줄어들며 경기 주도권을 잇는 흐름이다. 전체적인 전술 짜임새와 공격 다양성을 고려했을 때 온두라스 쪽으로 방향을 잡는 것이 합리적이다.